장마가 끝나고 불볕 더위가 찾아왔다. 이제부터가 진짜 여름이다. 여름 휴가 계획하고 계신 분들 많죠? 제주에 살고 있거나 관광을 오신 분들, 일단 경치는 좋은데 뭔가 맛있는 게 없을까 고민이시라고요. 에이, 제주에서 그런 고민 하시면 섭하죠. 스페셜 피싱 오늘 이 시간에는 무더위를 날려줄 시원한 바다의 맛 소개할까 합니다. 한여름 제주 바다에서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맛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제주 여름의 특별한 맛을 찾아 떠난 곳, 제주시 서쪽에 위치한 한림항입니다. 비양도가 한눈에 보이는 이곳. 경치는 참 좋은데 이곳에 어떤 특별한 맛이 있다라는 거죠? 한림항 부근에 있는 한 횟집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자연산이 아니면 돈을 받지 않는다. 오, 이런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방송에도 몇 차례 나왔던 것 같고 유명 연예인들도 자주 찾는다는 이곳. 사장님을 만나서 직접 물어보겠습니다. 사장님, 여기서 자연산 회를 먹을 수 있는 거 맞지요?
아, 예. 자연산 회를 드시러 오셨다고요? 예, 일단 저를 따라오시죠. 예.
어? 자연산 회 맛보자고 했는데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회를 먹으려면 가서 고기를 잡고 와야죠. 그래야 맛있게 먹죠.
아, 그래요? 직접 잡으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어떤 고기 오늘 잡으실 거예요?
오늘은 뭐 벤자리나 뭐 참돔, 이거 거의 벤자리 참돔 그거 딱 두 가지예요.
알겠습니다. 기대해봐도 될까요?
예, 기대하십시오.
아, 자연산 회 비밀은 직접 잡는 거였군요. 자, 지금부터 자연산 회가 잡히는 생생한 현장으로 떠나볼까요?
배가 멈춰선 곳은 비양도가 멀지 않은 지점이다. 이곳에 어초가 있어서 고기들이 잘 잡힌다고 한다.
여기 표시된 부분이 인공어초거든요. 요거 인공어초.
그러나 아직 물때 상황은 좋지 않은 것 같다.
아, 지금 물 조류가 완전히 죽어있는 상태에서 물 조류가 살아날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조류가 좀 있어야 고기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먹이 활동도 잘하니까. 이제 금방 조류가 시작되면 낚시 시작할게요.
이거, 아, 오늘 회 맛보기 이거 쉽지 않은데 이거.
<laughs> 원래 맛있는 고기 드시려면 좀 참아야 돼요.
휴일처럼 평온한 바다. 바다에도 일요일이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있는 것 같고 없는 것도 같고, 바다로 나온 그 자체가 휴일인 것도 같고, 날마다 나오니까 평일의 연속인 것도 같고, 바다에서 시간의 흐름을 논한다는 게 조금은 무의미해 보이기도 합니다.
아, 오늘은 일요일이어서 바쁠 때는 바쁘지만은 어차피 낚시 나오고 뭐 가게 바쁜 거 신경 못 쓰니까.
바닷가에서 나고 자라온 이들, 오히려 무태서보다 이곳 바다 위에서 더 자주 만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디 가지?
바다로 나가면 거의 매일 만나게 되는 벗들이다.
이쪽 포인트로 낚시들을 많이 오시는가 봐요.
인공어초니까 아무래도 사람들이 고기 있는 걸 알고 많이들 와요.
자, 드디어 입질이 시작된 건가요? 어떤 녀석들이 올라올까요? 오늘은 큰 손맛, 큰 씨알보다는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객줄이?
꽥줄이라 불리는 쥐치가 올라온다. 사장님도 한 마리 걸었나요? 그러나 빠지고 말았습니다. 아침 시간 조류의 흐름이 좋지 못하다 보니 입질이 이어지질 않는다. 다른 배들도 조황이 안 좋기는 마찬가지. 어느 정도 예상은 했던 일이지만 생각보다 입질이 너무 없다. 그래도 바다에서 오랜 시간을 보낸 사장님, 여유가 묻어난다.
오늘 촬영 오니까 좀 부담도 많이 되시겠어요?
아이, 아니에요. 낚시하다 보면 고기 잡을 때도 있고 못 잡을 때도 있는데 뭐. 이따가 조류만 딱 맞추면 고기 올라와요. 안 잡아도 되고 못 잡아도 되고 뭐 되는 대로.
바다가 그렇죠 뭐.
설마 관광 오신 사모님을
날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고기가 잘 잡힐 때도 있고 안 잡힐 때도 있기 마련이죠. 바다를 오랫동안 다녀서 그런지 언제나 여유가 있습니다. 근데 언제부터 낚시를 다니신 거예요?
뭐 낚시야 어릴 때부터 뭐 바다에서 살았으니까 어릴 때부터 시작했는데 형이 아무래도 낚시점을 운영하다 보니까 그 영향을 많이 받아갖고 자연스럽게 낚시를 하게 되더라고요. 낚시를 하다 보니까 이제 또 횟집도 하게 되고 또 횟집 하니까 낚시를 매일 다니게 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낚시 오랫동안 하셨는데 낚시가 지겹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낚시가 지겨우면 이거 못하죠. 이거 진짜 세상에서 제일 좋은 직업인데 바다에 나오면 제일 좋아요. 마음도 편안하고 신경 쓸 것도 없고 참 바다만 오면 그냥 마음이 편안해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직업을 가졌다는 사장님. 참 진정한 멋쟁이십니다. 세상 사람들 중에 정말 몇 사람이나 자기 일에 만족하며 살까요? 큰 돈을 버는 것도 화려한 직업도 아니지만 자기 일을 사랑하는 사장님, 존경합니다. 잡을 때도 있고 못 잡을 때도 있다지만 이왕 이렇게 나왔으니 손맛은 좀 봐야죠. 포인트를 이동하고 본격적인 손맛을 기대해본다. 고기를 잡아보겠다며 미끼도 꿰고 크릴도 흘리며 안간힘을 써본다.
작네.
과연 어떤 녀석이 올라올까? 기대감은 점점 커져가는데, 야, 이거 크릴이 조금 아깝게 느껴지는 녀석이네요.
아, 이건 어랭이에요, 어랭이.
속칭 어랭이라 불리는 녀석 용치 놀래기가 올라온다.
떨어진 것 같은데?
뱅에돔 낚시나 기타 바다 낚시에서는 일명 잡어로 분류되며 천덕꾸러기 취급을 받는 물고기다. 그래도 이 녀석이 보기엔 이래도 맛은 좋은 녀석이다.
이거는 횟감으로는 별로고 그 대신에 물레용으로는 최고입니다. 물레용으로. 아주 별미예요, 이게. 작아도. 뼈채 썰어서 물레를 해놓으면 진짜 맛있어요. 여름철 별미입니다.
그렇다고 어랭이만 낚을 수는 없고 뭔가 큰 물고기를 잡아야 싱싱한 자연산 회를 먹을 수 있을 텐데 이번엔 좀 큰 녀석 올라오나요? 그렇게 큰 녀석은 아니어도 먹을 만한 녀석인 것 같아 보이는데 미련 없이 바다로 돌려보낸다. 왜 그냥 돌려보내세요?
저거는 커야 먹을 것도 있지. 너무 작아서 살려줘야지.
아, 만색이. 덩치만 컸지 별로 쓸모가 없다는 녀석. 차라리 어랭이가 나을지 모르겠다. 맛있는 횟감 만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군요. 이제 조류가 서서히 받치는 것 같습니다. 고기 잡는 곳에 대한 정보는 서로 비슷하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고기가 잡힐 만한 지역에서 낚시를 시작한다. 이번엔 힘 좀 쓰는 녀석이다. 선상 낚싯대가 휘어지는 걸로 봐서는 잔씨알 같지는 않아 보인다. 역시나 부시리였다. 겨울엔 인기 있지만 여름엔 다소 덜 찾게 되는 부시리. 그러나 아직까지는 먹을만 하다고 하네요. 이번에도 부시리 같아 보인다. 여름철 이 녀석을 만난다는 건 꽤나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손맛은 좋아도 이리저리 끌고 다니기 때문에 조그만 녀석을 만나도 숨이 가빠지고 땀이 나기 마련이다. 고생한 것에 비해 올라오는 부시리의 씨알도 여름에는 별로 크지 않다.
천덕꾸러기지, 여기다.
물 위를 가르며 올라오는 녀석. 이번에는 뭘까요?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군요. 오늘의 주 대상으로 삼은 벤자리가 올라온다. 뱅에돔, 돌돔은 알지만 벤자리는 좀 낯설죠. 제주도 사람들도 아는 사람만 안다는 조금 낯선 이 고기. 여름 한철 잠깐 모습을 비치기 때문입니다.
오직 이 여름 제주 바다에서만 볼 수 있는 녀석인 셈이죠.
아, 예. 벤자리라는 건데, 예. 이게 여름철에 주로 6, 7, 8 그 석 달 정도 나오는 고기인데 지금이 산란철이에요. 제일 맛있을 때. 알이 차갖고 회도 맛있고 조림회도 맛있고 물레회도 맛있고 아주 좋은 고기입니다.
오늘 좀 맛 좀 볼 수 있을까요?
아유, 그럼요. 오늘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번엔 또 뭘까요? 물밑을 가로지르며 힘을 쓰는 녀석. 부시리군요. 아, 날도 더운데 부시리까지 잡아야 하다니 정말 낚시가 힘들어집니다. 경치 좋은 바다에서 편안하게 즐기는 낚시. 뭐 신선도름이 따로 없습니다. 날 더운데 멀리 놀러 갈 필요 있나요? 이렇게 배 위에서 편안하게 낚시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아, 낚시 쉬워요. 금방 한두 번 하면 금방 배우니까. 바다 나와서 이렇게 낚시하면 낚시 재미도 느끼고 살면서 뭐 삶이 지치거나 힘들 때 낚시에 한번 빠져보면 참 좋아요, 이게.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이런 낚시 별로 어렵지 않겠죠? 잔잔한 바다에서 즐기는 편안한 선상 낚시. 여러분도 한번 즐겨보시죠. 평소 같으면 벌써 많은 마리수의 손맛을 보고 회도 한 점 썰어 먹으며 편안하게 있을 시간인데 오늘은 생각만큼 조황이 좋질 않다. 부지런히 낚시를 해야 겨우 한 마리씩 올라오고 있다.
얼마나 도망.
이번에 모습을 보이는 녀석, 우리나라 대표 횟감이죠.
돔 올라와, 돔.
참돔이 올라옵니다.
벤자리가 좋으세요? 도미 좋으세요?
아, 둘 다 좋아요. 뭐 벤자리나 도미나 뭐 다 싱싱한 놈들인데 지금 다 좋아요.
그렇죠. 바다에서 갓 잡은 녀석들 뭔들 맛이 없을까요? 괜한 질문을 했네요. 오늘 벤자리보다 부시리가 더 많은 모습을 보인다. 날이 더워지기 시작하면서 갯바위에서도 부시리가 설친다고 하는데 이거 낚시하기가 조금 망설여집니다. 이 여름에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손맛. 평소보다는 조금 적게 잡히는 편이지만 그래도 먹을 만한 녀석들이 올라온다. 그동안 수많은 회를 맛본 베테랑 낚시꾼들도 벤자리 회는 정말 맛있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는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
아, 오늘 잡은 벤자리 하나 회 떠먹고 바다에서 기분 한번 쫙 내야죠.
그렇죠. 식당에서 손님에게 대접도 해야겠지만 더운 날에 고생했으니 기분 한번 내야죠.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부드러운 살결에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벤자리 회. 빨리 한 점 먹어보자고요. 에?
자, 금방 잡은 벤자리입니다. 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아니, 낚시를 오래 하셔서 그동안 많은 회들을 맛봤을 텐데 벤자리 맛은 어떻습니까?
아, 벤자리는 살이 쫀득쫀득하고 기름기가 살짝 있어서 깊은 맛이 아주 좋아요. 특히나 이거는 1년 내내 나오는 고기가 아니라서 이 시기 딱 3개월 동안 먹을 수 있는 고기니까 지금 아니면 못 먹거든요. 많이들 드셔보세요, 벤자리. 우리 사온 거 다 먹어보고
살이 무르기 때문에 빨리 먹을수록 맛있다는 벤자리 회.
회 딱 올려놓고
배 위에서 바로 썰어 먹는 이 맛.
이게
정말 일품입니다.
좋아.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벤자리 회의 맛으로 빠져볼까요? 경치 좋은 곳에서 회까지 먹는다면 이거 어떤 맛일까요? 그나저나 사장님 바쁩니다.
고기 잡으랴, 잡아온 고기를 직접 장만해서 회까지 손수 뜨랴, 쉴 틈이 없습니다. 어떻게 오늘 잡은 벤자리 괜찮습니까?
아유, 살이 최고입니다. 토실토실하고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살짝 붉은 빛이 도는 게 아주 군침 돌게 만드는 벤자리 회. 도대체 어떤 맛이 나길래 수많은 낚시꾼들조차도 벤자리 회를 좋아하는 걸까요?
예, 벤자리는 6, 7, 8이 석 달에 집중적으로 나오는 고기라서 이때 아니면 이걸 드실 수가 없어요. 그리고 벤자리는 이게 수명이 짧아서 배에서 잡아와도 한 이틀이면은 거의 그냥 알 까기 전에 그냥 다 죽어버리니까 요때 아니면 그냥 드시질 못해요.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해서 잡자마자 바로 드시는 게 제일 맛있고.
여름에 잡히는 고기는 맛이 없을 거다라는 편견. Oh no, 이젠 버리십시오. 쫄깃쫄깃하고 맛있는 벤자리 회. 이제부터 관광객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벤자리 회. 직접 맛을 볼까요? 제주 시내에서 멀리 떨어진 이곳에 관광객들이 아름아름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이곳까지 오게 됐을까요?
아, 저기 여기 다녀간 사람이 너무 좋다고 추천해갖고.
추천받고 왔습니다. <laughs> 저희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손님들을 위해 제주 해산물로 한상 가득 차려지고 거기다가 벤자리 회까지. 맛도 맛이지만 일단 눈으로 담아봅니다. 자자, 진정들 하시고요. 이제 벤자리 회맛 봅니다.
내가 이런 고기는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고기도 처음 들어봤어요. 응? 뭐? 뭐 이름 뭐라 그러니? 벤. 벤 자리.
처음 느껴보는 맛. 그러나 낯설지 않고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그 맛. 그게 벤자리 회입니다.
맛있고 제가 입이 까다로운 편인데 진짜 맛있어요. 쫄깃쫄깃하고.
멀리 떠난 여행길에서 만나는 색다른 맛. 여행의 추억은 눈과 귀뿐 아니라 입으로도 기억된다면 그보다 더 좋을 수는 없겠죠.
아, 자연산을 먹어서 너무 즐겁고요. 이 주변의 풍경도 너무 좋고 자연산을 먹어서 너무 좋습니다. 짱!
최고예요. 서울에서 맛볼 수 없는 맛.
벤자리회 최고!
장마가 끝나고 이제 빛을 발하기 시작한 제주의 여름바다. 그곳엔 즐거운 인생이 있고 기분 좋은 맛이 있습니다. 이 여름 제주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